짠! 야, 오랜만이다. 차 바꿨냐?
어, 우리 아버지가 소형차는 위험하다고 큰 걸로 바꿔주셨어. 노인네가 좀 극성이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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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구나. 그래, 네 아버지 극성이라서 좋겠다. 에휴, 우리 집은 왜 이 모양이냐? 나한테 해준 게 도대체 뭐가 있어? 하, 잠이나 잘 자. 어? 아버지. 어, 그 꿈인가? 응? 어, 너 아버지 어디 갔지? 어, 아버지 허리 아프잖아.
쪼냥이는 그래 아직도 고시촌에 있는 거요? 에휴, 장가갈 나이에 아직도 그러고 있으면 어쩌?
모르는 소리 하지 말어. 내가 시키는 거요. 대기업 들어간다 그러는 거 내가 하라고 했어. 휴, 이 정도면은 우리 쪼냥이 전세방이라도 하나 얻어줄 정도 되려나? 어, 지나갔다.
어! 아버지, 원망해서 죄송해요.
어디서 우리 쪼냥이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?